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자, 지피티 포 수준의 평균 가격이 일 년 반 만에 세 배에서 천 배에 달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그래프를 보여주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그린 그래프인데 또 되던 성능이잖아요.
자, 이렇게 있어봐. 어때, 전기가 세?
요거 나오는 건데 요거들이
엄마.
성준 씨는 자신의 기술로 어머니의 얼굴을 어루만져 준다.
아유,
고달픈 세월과 아픔을 조금이나마
지금 괜찮지?
아우, 아파.
덜어주고픈 자식의 마음이다.
아우, 아파.
이쪽이 다 아프지?
아우, 왜 그래?
여기가 다 밥 먹, 배고프면 밥 먹고, 배 안 고프면 밥 안 먹어도 돼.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다가 또 피곤하면 쉬고, 아, 이제 뭘 해야지, 뭐 해야지, 막 그런 걸 하, 하면 안 돼. 어, 그럼 이제 더 점점 점 더, 더 힘들어져. 그래. 어?
뭐야?
<laughs> 이거? 저거 찍은 거야.
엄마인 거?
어. 나중에 이거 기록해놔야지. 유튜브에다가.
음, 사진이 나왔어?
동영상으로 나중에.
음, 아이고.
아이고.
자신에게 온전히 내 몸을 맡기는 것. 자신의 손길을 믿어주는 성준 씨는 이 순간이 소중하다. 성준 씨는 소중한 존재들에게 자신의 손길을 내어준다.
복근이 늙었다. 또 올게. 어? 그동안 건강하게 잘 있어. 들어가. 자. 응.